S C V good to go, sir. Reporting for duty. Right away, sir.
어, 심장이 궁이언니 스티커 한 개, 별풍선 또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자, 좋습니다. 투 테란의 원 토스 같은 경우는 어, marine medic zealot 되게 좋아요. Marine medic zealot 했는데, 아, 저, 아니요. 저는 저 캐리어 하겠습니다. 네. 바로 그냥 각 차단기를 한번 내려봐야 돼요. 뭐, 어, 좋습니다. 예의가 없네. 이응 요라하고 있네, 이거. 어? 요래하고 있네요. 어, 이런, 씨. 그래, 바쁘나, 초반부터. 어? 이갑도님 별풍선 어, 두 개, 아, 또 고맙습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뭐, 어, 상대가 일단 zealot, 아, 우리 편 zealot 해줄 것 같아요. Zealot 해줄 것 같고. 일단, 어, 셋시는 저그. 셋시 저그. 배틀하고 핵 간단다. 야, 니 시청자잖아. 그냥 제대로 해. 어? 방금 내 아이디 바꿔서 한다, 그다음부터. 또 아이디를 또 안 바꾸네, 했는데, 애들이. 자, 일단 투저그입니다. 그죠? 자, 투저그. 아, 저 시청자입니다, 시청자. 제대로 할 거예요, 아마. 키보드에 레오폴드 에프씨 칠백오십 알이에요. 예. 점따 인생님 안녕하세요. 예. 사드론 했을 때 그냥 barrack 완성되고 그냥 바로 벙커 지으면은 그 막아집니다. 예. 벙커 딱 완성되는 순간 그 저글링이 딱 와요. 일곱 시. 일곱 시랑 어제 한 두세 판 같이 했을걸. 리플레이 다 있습니다. 예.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건 기억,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일단 어, 토스가 포토를 하는데 포토를 뭐 그렇게 많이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예. 뭐 한 해봤자 뭐 한 네다섯 개 marine medic을 뚫어버리겠습니다. 뚫리는 순간 그냥 저그들은 끝나는 거예요. 예. 저그들이 약간 이제 포토에 아무래도 센터 포토를 해놓고 상대가 저 못 나오면은 못 나오면은 아무래도 그, 그 좀 방심을 하게 되죠. 어, 상대가 어, 포토 때문에 못 나오는구나. 그러면서 좀 잽니다. 아무래도 어, sunken 좀 덜 박아도 되겠지? 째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끝나는 거죠. Marine medic 훅 밀리는 거죠.
일단 marine medic을 사거리업이랑 스팀팩업이 조금 필수로 돼 있어야 되겠어요. 여기는 일단 어, 잘 뚫었고, marine이 저 센터 쪽으로 나가줘야 되는데 어, 가만히 있네요. 저는 일단 zealot이 못 올라왔기 때문에 photo가 한 세, 네 개 정도는 완성이 돼 있을 겁니다. 그렇고 육 barrack 정도 돌려주면 되겠어요. 육 barrack 정도, 육 barrack 정도 돌려주면서 왜 나오지 말라는 거지? 지금 나가야 되는데. 자, 나가면은 저게, 예, 그냥 이거 뚫리는 건데. 자, 일단 뭐 marine medic 뭐 확 뭐 상관은 없겠네요, 그죠? 어, 숨통은 좀 태어났으니까. 자, 그렇고 어, 상남자다님 별풍선 와, 오케이, 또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일단 서플 좀 지, 짓고 marine medic, medic은 한 여덟 마리 이상 해주시면은 marine 좀 잘 안 죽습니다.
Research complete.
그리고 어 이제, 이제 photo를 뚫는 시점, 뚫는 시점은 marine 내부대에 medic 여덟 마리 정도 어, 다 갖춰지면은 바로 뚫으시면 되겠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사거리 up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어, 필수로 확인해 주셔야 되겠어요. 서플이 안 막히게 잘 인구 확인을 항상 하고, 샬롬 누가님 별풍선 어, 두 개 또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블랙, 아, 저는, 저는 저 뭐야, 블랙 없습니다. 예, 영 명이에요, 블랙이. 근데, 블랙 푼지가. 음, 갑자기 다짜고짜 말해놓네요. 쉽게 싸가지가 없네. 자, 일단, 싸가지 없어도 일단 같이 뭐 팀플은 되니까 또 뭐라 말할 수가 없네요. 그죠? 자, 별로 없네요. 삼 밀죠.
Upgrade complete.
자, 그렇게 하면서 이게 삼 센티미터 drop 같은 거 좀 많이 합니다. 예, 저그들이. 삼 센티미터 drop을 좀 조심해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해주고, 어.
I read you.
여유가 있으니까 핵을 한번 쏠게요. 예. 핵을 쏠 때는 일단 어, comsat station을 달아야 되는 command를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나 있어야 되고, 어, factory는 일단 하나만 올려가지고 뭐 tech에 조금 집중을 하고, 이렇게 자, 추가적으로 우리 편 또 marine이 또 왔기 때문에 한번 뚫리는 거고요. 자, 그렇게 하면서 marine 뽑아주고 서플 지어주고 turret 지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이 핵 build를 할 때는 아무래도 탱크가 조금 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초반부터. 그래서 항상 저 디테일하게 drop 방어 같은 경우는 좀 디테일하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저래 되면은 뭐 실질적으로 거의 뭐 못 막았죠. 못 막았기 때문에 요거는 삼 대 이 상황이에요. 삼 대 이 상황. 마린 좀 뽑아주고, 그리고 이제 바로 starport 올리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탱크는 한 마리씩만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캔 달아주고, 저 스캔 저는 처음 스캔 지정하는 거는 구 번으로 지정합니다. 구 번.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영 번, 또 그 다음에 하는 거는 팔 번, 이렇게. 구 번이 제일 손이 잘 가더라고요, 스캔할 때는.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그러고 이제 가스 지어주고 여기는 완벽하게 마무리 복구시키겠습니다. 저그 마고 있는 거 볼게요.
Add-on complete.
자, 히드라네, 히드라네요, 그죠? 자, 히드라.
Upgrade complete.
히드라 lurker 같은 경우는 일단 입구 쪽에 뭐 탱크만 조금 배치를 시켜 놓는다 하더라도 겁나서 못 들어옵니다. marine medic 같이 있으면 아무래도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잘 뚫리지도 않고요. 이렇게 방어하시면 되겠고, 어, 조금, 어, 히드라, 어, 벌써 왔네요, 그죠? 칠.
S C V good to go, sir.
자, help를 쭉 하면서 그래도 핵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Add-on complete.
자, 핵을 할 때는 순간적으로 가스가 좀 많이 들어요. 한 육 가스 정도는 돌려줘야지 좀 여유있게, 여유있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하면서 약보, turret, 시약보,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하면서 저그가, 어, 나머지 병력이 또 저한테 이제 오네요, 그죠? 이런 경우 좀 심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저그가 잘하네. 어, 저그가 상당히 잘하네.
Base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저거 멋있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오케이, 좋습니다.
State the nature of your
자, 그렇게 하면서 일단 방어는 어, 약간 위기 아닌 위기였네요. 그죠? 음, 위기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아, dragoon 위주라 다행이네요. 차라리 zealot templar였으면은 조금 뚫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어, 다행히 dragoon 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그리고 이 저그가 좀 잘하네요. 저그는 조금 디테일하게 게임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조금 저 medic의 블라인드, 어, 그거를 좀 이용해가지고 어, 조금 핵을 좀 쏴줘야 되겠, 되겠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Can I take your order?
그러고 이제 좀 방어적으로 하면서 이제 factory를 좀 늘려줍니다.
Upgrade complete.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Research complete.
자, 핵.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핵은 한 방, 한 방에 떨굴 때 두 방씩, 두 방씩 떨가주면은, 어, 메인 건물이 그냥 바로 날아가. 그래서, 어,
Did someone page me?
발견했네요. 그냥, 그냥 발견하자마자 바로 죽이는 게 좋아요. 나중에 가만히 놔두면은 또 금방 복구가 돼버리니까, 어, 이런 거는 그냥 바로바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일단 토스에, 어, 좋습니다.
Research complete.
어, 우리 편 프로토스가 상당히 이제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일단 메인 그 능력을 잘 쓰는 것 같아요. 잘 쓰는 것 같고, 이런 것도 이제 vessel, vessel을 한 번씩 저그 쪽으로 한 번씩 찔러주면 그것도 짜증나, 짜증나거든요. 또 셔틀은 온다고 생각은 잘 드는데, 어, science vessel이 온다는 생각은 또 잘 안 들더라고요, 게임이. 그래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supply depots required.
오케이. 핵을 일단 두 방 정도 떨가주면은 어 거의 뭐 nexus는 터진다 보면 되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구경해줘야 되겠죠? 꽝. 어, 이런 식으로 깔끔했습니다. 그죠? 어. 오랜만에 또 쏘는 핵이었는데 깔끔하게 잘 되네요. 자, 그렇게 하면서 제가 아까 저 우리 편 ignore를 해놨더니 minimap을 올라 찍네. 한번 보라고. 어, 알았다, 갈게. 기다려봐, 알았다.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Where does it hurt?
야, 저거가 근데 깔끔하게 잘하네.
Need medical atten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Upgrade complete.
Where does it hurt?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음, 좋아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게임은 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겨 있는 것 같고.
Where does it hurt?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drop을 좀 조심해야 되나?
Somebody call for an exterminator.
Go ahead, H Q. Prepped and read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id someone page me? Buckle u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uckle up.
Ghost reporting.
In transit, H Q. In the five, fiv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참, 그, 씨.
I'm on the job.
뭐야?
Not enough energy.
근데 저가 쉽게 핵을 맞아줄 만한 그런 호규는 아닌 것 같아.
You're under attack.
어, 저거 잘하네. 어, 저거 잘하네.
Destination? I'm listening. I copy that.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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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You want a piece of me, boy?
Input coordinates.
Give me something to shoot. Let's
Go ahead, H Q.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 ahead, H Q.
와, 아까 내가 그 열한 시 쪽으로 보낸 거 스커지에 잡혔는갑다. 그 정도로 디테일하단 말이야.
Destination? I'm listening.
Upgrade complete.
호규, 호규는 아닌 듯. 호규, 호규 man, no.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Greetings, Command.
Hi, 호규 man, no.
Excellent.
하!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Destination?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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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In transit, H Q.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I'm listening. Go ahead, H Q. I'm listening.
하, 꼼꼼하네.
Nuclear launch detected.
맞아주면 좋고, 뭐 안 맞아주면 막 그냥 안 맞아주는 기고, 뭐 안 맞아주네, 이 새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 안 맞아주네.
Explorer reporting. We have you on visual. Ah, greetings, Command.
Upgrade complete.
Commencing. Roll out. Affirmative, sir. Ready to Receiving headquarters.
와우.
You want a piece of me, boy? Identify target. Orders, sir.
Upgrade complete.
Absolutely. Give me something to shoot. Moving. Have you on visual?
이 더 이상 이 핵을 쏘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막 그대로 하겠습니다. 예. 그것들이 진짜
You want a piece of me, boy?
이왕 좀 뭐 밀린 김에 좀 막아주면 될 낀데 꼭 그 완벽하게 해야 되나.
Yes, sir. Identify target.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erve. Greetings, Command. Commencing. Let's roll.
안녕.
Greetings, Comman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ceiving headquarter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absolutely. Commander. Yes, sir. Moving. Transmit orders. Identify target.
Not enough energy. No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ergy.
Commencing. Orders, sir. Yes, sir. Destination.
저그가 그나마 그래도 상대에선 제일 잘하네. 상대 꼼꼼해, 애가. 얘랑 다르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Orders, Captain. Affirmative. Orders, Captain. Orders, Captain. Right away, sir. You want a piece of me, Orders boy? received. Reporting for duty.
Upgrade complete.
어느샌가 제가 설명을 안 하면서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Launch detected.
누가 핵 쏘노?
Piece of me, bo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거는 아까 내가 다 해묵었다, 임마. 어?
Jacked up and good to go.
쏘려면 요 쏴야지.
Let's move. Orders, Captain. Let's move. Destination.
구경하자, 용 떨어지는 거. 오케이.
Jacked up and good to go.